안녕하세요, 밴리퍼입니다. 썸네일에 해수어항 언제 시작하면 좋을까 라고 당당하게 한번 써봤습니다. 당연히 대답은 지금 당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조금만 기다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 만약 해수어항을 세팅하거나 아니면 지금 막 소금을 이렇게 부으시려고 하신다면 잠깐 멈추시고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8월 초니까 꽤 덥죠. 제가 살고 있는 캐나다도 한국만큼 덥진 않지만 저번 주에 33도가 넘어가고 작년에는 40도가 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히트 워닝이 이렇게 떴었는데요. 한국 날씨를 보면 7월 말에 최고 기온이 33도에서 36도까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이런 날에 저희 같은 리퍼가 가장 걱정하는 게 수조의 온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제 수조는 26.2도로 유지하고 있는데요. 바깥 온도가 30도가 넘어가 버리면 아무리 선풍기가 열심히 일을 한다고 해도 적정선으로 내릴 수가 없더라고요. 예전에 겪었던 일을 말씀드리면 몇 년 전 초여름에 제가 집을 며칠간 비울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돌아와 보니까 수조의 온도가 29.2도를 찍고 있었습니다. 그때 안타깝게도 해수어들은 다 전멸을 했고요. 그리고 산호는 반 이상 녹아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갑자기 높아진 수온에 적응을 못하고 저 세상으로 가버린 거죠. 그때부터 여름만 되면 저는 냉장고에 비상시를 대비해서 꽝꽝 얼려진 페트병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물론 냉각기가 있으면 이런 걱정을 안 해도 되지만 냉각기가 1, 2만 원 하는 것도 아니고요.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는 선풍기로 어느 정도 커버를 하고요. 더 더워진다 싶으면 에어컨을 하루 종일 켜놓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집에 사람이 없어도 에어컨을 항상 돌려야 해서 눈치가 보이긴 하지만 생명을 다루는 취미다 보니까 이해를 많이 해주는 편입니다. 고마워요. 여름은 저희 같은 물생활 하는 사람들에게는 큰 걸림돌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겨울은 히터가 알아서 적정 수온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걱정은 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 해수어항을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냐면요, 낙엽들도 붉게 물들기 시작하고 얇은 자켓을 입기 시작하는 가을입니다. 작년 일별 자료를 바탕으로 하면 9월 말쯤이 가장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최고기온이 25에서 26도로 적당하고요. 갑자기 살짝 더워져도 이런 선풍기가 있으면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지금 같은 여름에 시작을 해서 수많은 걱정과 온갖 고난을 겪을 바에는 약간 기다려서 9월 말에 해수어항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저도 그때쯤 다른 해수어항을 세팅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요즘 머리를 살짝 굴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빨리 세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물잡이 기간을 약간 길게 가져간다 생각하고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잡이가 짧게는 일주일에서 두 달까지 가기도 합니다. 물잡이 기간이 정말 지루하고 따분하긴 하지만 저는 물잡이 기간이 길면 길수록 좋다는 정설을 믿는 리퍼로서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물잡이 기간이라고 해도 수온이 너무 올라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한 문장으로 요약해드리면요, 가을, 겨울, 봄 이 세 계절이 평균 기온이 낮아서 수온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수어항을 세팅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가을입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 무더위로 아끼는 생물의 영국행 열차를 탄 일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모두 해피 리핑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곧 뵙겠습니다. 밴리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